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서 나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서 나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이 생명 다하는 날 안개같이 사라질 때 나는 한없는 영광 주께 돌리리. 아름다운 만물을 날 위해 지으시고 새로운 날들로 내 삶 가득 채우심을 때론 봄처럼 꽃 피우시고 때론 겨울처럼 매서운 날도 때론 뜨거운 감격 속에 때론 아픔으로 눈물 짓게 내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이 생명 다하는 날 안개같이 사라질 때 나는 한없는 영광 주께 돌리리. 아름다운 만물을 날 위해 지으시고 새로운 날들로 내 삶 가득 채우심을 때론 봄처럼 꽃 피우시고 때론 겨울처럼 매서운 날도 때론 뜨거운 감격 속에 때론 아픔으로 눈물 짓게 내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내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네, 홈커밍 데이입니다. 그러니까 집에 오는 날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집 고향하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집은 편안하죠? 네, 또 쉴 수가 있죠? 또 추억이 있습니다. 네, 삼육대학교회가 이렇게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또 편안함을 가질 수 있고 또 안식을 마음속에 찾을 수 있고 귀한 추억을 오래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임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이 자리에 홈에 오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특별히 이 삼육대학교 홈에 처음 오신 분들, 그 다음에 또 몇 번 참석하셨지만 아직 침례의 경험을 하지 못한 분들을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야말로 VIP입니다. 예. 자, 먼저 우리 사반에 우리 이영자 집사님께서 소개하신 오현숙 명상춘님, 혹시 어디에 계십니까? 자리에서 좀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아, 오시는 중인 것 같습니다. 오셨습니까? 아, 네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 다음에 우리 김기자, 정혜자, 류충부. 혹시 김 기자님 오셨습니까? 네, 아직 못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저하고는 이렇게 소통이 돼서 오시기로 했었는데 오늘 조금 늦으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반에 또 다른 분이 계십니다. 네, 우리 오남숙 집사님이 소개하신 어목자님 어디 계십니까? 잠깐 일어나 주시고요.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화면 넘겨주십시오. 네, 우리 기영송님이, 우리 장로님이 초청하신 윤정숙님, 네, 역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화면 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안교오반의 조광상 목사님께서 초청하신 분이 서너 분 계십니다. 우리 서향님 오셨습니까? 아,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홍현주 원장님. 아, 아직 못 오셨군요. 네. 그 다음에 우리 독도지킴이 권용섭 화백님. 아, 아직 못 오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저희가 특별히 더 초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 화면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7반입니다. 우리 하덕연 집사님께서 초청하신 이은자, 이금자, 김선녀님. 세 분 좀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아마 우리 이은자님, 이금자님은 아마 곧 침례를 받으시겠죠? 네, 여러분 그런 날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소원해 봅니다. 다음 화면. 네, 사실 제가 초청을 했는데 우리 한상훈님은 조금 아마 늦게 오실 것 같습니다. 우리 삼육대학교를 대학교를 그리워해서 오셨는데 식사 때는 주로 많이 오시지만 교회에 오시는 것은 조금 쭈빗쭈빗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훈련이 필요하리라 보고요. 우리 이 영혼을 위하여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화면 넘겨주시죠. 네, 우리 오덕신 장로님이 초청하신 이세봄님, 네, 우리 교수님 환영합니다. 그 다음 화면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안교 9반의 우리 김현희 집사님께서 굉장히 많은 분을 초청을 하셨습니다. 네, 석사과정 대학원생인데요. 김민희님 혹시 오늘 오셨습니까? 네, 여러분 크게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우리 필리핀에서 오신 박사과정 대학원생이고요. 또 그의 남편인 두 분, 네, 페릴린 램닐 조이스와 그 다음에 케빈 바셜, 네, 두 분 좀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카자흐스탄에서 오신 석사과정의 대학원생인데요. 아얄룬 악타예바, 그 다음에 버클테이 바키티백, 역시 서로 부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환영합니다. 네. 그 다음 화면, 네, 인도에서 오신 사라와티 우마바티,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그 다음 또 부부입니다. 네, 베트남에서 오셨고요. 지난 행사에도 한번 오셨는데 우리 대학을 졸업하신 박사님이십니다. 웅웬티 홍, 그 다음에 트렌 민콩, 그 다음에 또 그의 자녀가 있습니다. 3살 난 아들 트렌 응히아 민. 잠깐 좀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오늘 아드님은 같이 동행을 하지 못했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화면 넘겨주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어린이 부모반인데요. 안교 10반에 6분을 초청을 했습니다. 이홍희, 강선영, 김건, 조영기, 문준범, 신주희. 아마 혹시 이 자리에 올라와 계십니까? 아마 어린이반에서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서 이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했는데 환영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초청하신 여러 초청자 여러분들은 아마 이 VIP를 모시기 위하여 또 많은 노력, 기도와 또 초청의 메시지도 많이 보내고 그러셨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아마 다음 우리 구도자를 초청할 때는 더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홈에는 또 집에는 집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초청을 하신 초청자와 그 다음에 오늘 VIP로 오신 여러분들을 위하여 집밥 같은 아름다운 맛있는 밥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우리 교직원 식당 2층에 특별히 준비했기 때문에 네, 그렇게 같이 식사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개하는 사이에 오현숙님, 네, 오현숙님 오셨는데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이 하늘나라까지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